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장차 군 면접에서 백 퍼센트 반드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면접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현재 공단기 학원에서 군무원, 사관학교, 장교, 부사관 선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과거 실제 군 면접관으로 다년간 근무를 했으며 십여 년 동안 군 선발 시험 및 면접 지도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장지권 대표 교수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군 면접에서 백 퍼센트 반드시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면접 질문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군 조직 특유의 명령 중심 문화인 상관이 까라면 까라라는 군 문화에 대해 본인은 어떻게 대처할 것입니까? 하는 질문입니다. 이 질문은 매년 나오는 것으로 군 조직